한 선수단 올림픽 응원 현수막이 반일, 일 극우세력 욱일기 시위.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개막이 일주일도 남지 않은 가운데 일본 극우세력의 횡포가 연이어 벌어지고 있다. 도쿄올림픽 선수촌 내 한국 선수단이 신에게는 아직 오천만 국민들의 응원과 지지가 남아있사옵니다라는 현수막을 걸어둔 것을 보고 현지 극우세력이 욱일기 시위를 하는가 하면 일부 언론은 반일 상징이라고 황당한 트집을 잡기도 했다. 일본 극우 정당인 일본국민당 관계자들은 십육일 낮 도쿄 주오구 하루미 지역에 있는 올림픽 선수촌 한국 거주동 앞에서 욱일기를 든 채 기습 시위를 펼쳤다. 이들은 한국 선수단이 내건 응원 현수막이 반일 내용을 담았다며 떼라고 주장했다. 일부 일본 국민당 관계자들은 한국 선수단을 내보내야 한다. 한국의 어리석은 반일 공작을 용납할 수 없다고 확성기로 소리치기도 했다. 앞서 십오일 일본 스포츠 전문 매체 도쿄스포츠는 한국 선수단이 선수촌의 불쾌한 전시, 메시지를 담은 반일 현수막을 내걸다라는 제목으로 한국 선수단 거주동에 내걸린 현수막에 대해 보도했다. 이 현수막은 한국 선수단 거주동 베란다에 걸린 것이다. 해당 현수막에는 태극기와 함께 이순신 장군의 명언을 연상케 하는 신에게는 아직 오천만 국민들의 응원과 지지가 남아있사옵니다라고 적혀있다. 이는 대한체육회 관계자들이 준비한 것으로 임진왜란 당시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라는 말을 남긴 이순신 장군의 어록을 응용한 것이다. 해당 매체는 도쿄올림픽 선수촌에 입촌한 한국 선수단이 갑자기 파문을 일으키는 깜짝 행동을 했다며 현수막은 조선의 바다를 지킨 이순신 장군의 어록을 응용한 것이다. 이순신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조선 출병에 저항한 반일 영웅으로 한국에서 신격화된 존재라고 언급했다. 또 이러한 현수막이 반일의 상징이라며 일본과 조선 간의 전쟁에 관련된 용어를 선수촌에 내건 것은 큰 파문을 불러일으킬 것 같다고 전망했다. 이에 대해 일본 누리꾼들은 해당 현수막이 문제가 있다며 잇따라 트집을 잡았다. 일부 누리꾼은 일본 올림픽위원회는 이 일을 국제올림픽위원회에 즉시 보고해야 한다. 전쟁을 연상케 하는 인물의 문구가 들어가 있다 등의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노유림 인턴 기자. 굿뉴스페이퍼 무단전재 및 수집, 재배포금지.